아마? 어, 맞아.
그때 그는 요정이랑 같이 감초 이인방이었지.
아마, 아마.
나는 왜 안 불렀어?
나는 왜 안 불렀어?
왜 안 불렀어?
나는 왜 안 불렀어?
나는 왜 안 불렀어?
미안, 다 불렀어.
얘들아, 나 푸딩을 얼려버렸어. 그 식감이 이상한 샤베트 같아.
개웃기네.
어.
에 우마쏘.
음. <laughs> 아니야, 이거 푸딩은 푸딩 식감이 있어야지 맛있는 건데. 레디.
홈런볼을 얼려먹다 못해.
홈런볼을 녹여 먹어야 된다고 진짜. 이 사람들 뭐 뭐한다니까?
오!
핑.
오!
헐?
헐! 개웃기네. 헐.
아, 행배 행배 이건 이건 진짜 억울해. 이건 너랑 테러리스트랑 색깔이 너무 똑같아서 사상이 아니라 색깔이 똑같.
아! 고마워. 어, 여기 있다.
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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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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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또 있어. 또 있어. 들어와?
어? What is that?
야, 이놈 새끼야.
아, 까비 이럴 수가. 아.
역시 일부러 그랬구만 저거.
아니 말이 안 돼. 이게 왜 죽어요? 이렇게 범위를 보여주는 게 생긴 건 처음 알았어.
요번 시즌에 들어서 아마 생겼어요. 요번에.
보여주면 좋지 않아?
그 사거리가 너프된 건 아니죠.
그냥 기분이 나빠. 자꾸 얘네가 에이디에스를 건든다는 게 아주 기분이 나빠.
아.
오! 오!
다 쏜 거야? 아니네?
잉이다 잉! 잉!
아.
잉! 잉!
아니 뭔데 그렇게 예거 반동을 잘 잡아.
들어와 들어와. 오!
와, 도깨비 저게 헤드가 아니야?
까! <laughs>
아니, 나 왜 아루니?
와, 마음속 한켠에 있던 아로니 사랑.
응.
야, 시바야.
네?
꽃을 좋아해.
맞아. 꽃을 좋아하진 않는데 연꽃은 좋아해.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꽃이름.
와, 우리 아로니 게이트 개잘 붙여. 리얼 게이트 붙이기 장인.
아, 진짜 조홍량, 조홍량 개빡쳐.
개장. 왜? <laughs> 와, 우리 아로니 게이트
<laughs>
하나.
개잘 붙여요. 개장. 아.
딱타에 세 명? 어, 한 명 부산. 아, 두 명
컷.
으아, 버컷.
에이스 개피.
어, 여기 그거다.
짝타, 짝타 두 명. 어. 라스트 애쉬 부상이었어.
디퓨저 떨궜다.
이십.
오! 어?
뭐하냐?
진짜 저 쓰레기 아니냐?
아이큐 다운. 쓰레기라뇨.
누가, 누가 뽀개놓은 내 사탕수수 밭을 메꿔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그거 혹시 난간?
네.
<laughs>
네, 모르겠네, 나는.
아, 스바, 모찌야, 미안하다.
여기 뭐 터지는데 진짜.
뭐야? 내 위치 알고 있었네. 히바나 동굴.
아니, 근데 스트레스 받는데 죽을 건 아니잖아.
조피아잖아.
죽지 마, 훙냥.
아, 히바나랑 조피아가 같이 오네. 얘네 브레멘 음악대인데 거의. 와, 우리 모찌 우리 모찌
지피야.
뒤에 조심해.
캐리하나요? 뒤로 돌았는데.
거기 말고. 오른쪽.
응, 그쪽 방이랑 그 옆 두 명 있어.
왠지
응?
혹시 블레이즈 막대가 좀 있나?
어, 내 집에 보면 좀 있어.
뒤.
디디디디디.
모르겠다.
야, 나이스! 어! <laughs> 야, 행맨 실화야?
뭐, 뭔 일이야?
내가 하나 더 깔아줄게. 하나 더 깔아줄게. 안돼, 그거 깨진다고. 야. 아, 다 깼어.
잘해라. 잘해라 이번엔.
나
어, 토
튕겨야 쓰네.
반대편 사이트. 일 층 반대.
A 쪽에?
여기 쪽에 드론 있었다.
아, 아예 반대편. 침실 쪽. 침실이랑 화장실 쪽에 있다.
영웅 등장. 오, 여기 왜 문이 막혀있어? 오, 창문이 다 막혀있음 왜?
그치. 신기하지. 이제 일 층 사이트가 나쁜 사이트가 아니야. 까지는 괜찮아.
그거는 깨야 되는데 응.
일 받으면 되니까.
스냅샷인데 왜 이렇게 존나 느림?
코나 스테이션 어디 있음 우리?
다 깨졌어.
다 깼다고?
아니, 내가 깬 게 아니라 피플이 깼어.
다?
어, 아니야. 하나는 내가 들고 있어.
아니, 나한테 힐 안 주는 드론이 왜 쓸모 있는 거지?
애들 안 와?
사카리 다 찍었어. 왜 줘, 이 새끼야.
오, 저 깜짝이야.
자, 찍었어. 어, 밖에 있어.
게임 유연하게 기생방 철거합니다.
아이, 그만 뚫어, 씨.
가만히 있어?
저 코나 스테이션 저거 뭐, 뭐야. 뭔데?
피플 드디어 일 킬 했어.
그래줘.
야, 나 진탕 맞으면 커버 좀. 나 진탕 맞으면 커버 좀.
그거보다 일 킬로.
와서 힐 받아.
아, 찾았다. 예.
와서 힐 받아.
좀 있다. 좀 있다.
바크리스 썼다, 바크리스 썼다.
왜?
뭐 불비야!
좀 있다.
불비 양념.
오, 쉣. 토끼.
어?
비켜, 비켜, 비켜.
아, 아, 대단해.
떠마 복도.
불비 다운.
아, 피플이, 피플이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너 살리려고 내가.
아니, 뭔 소리야.
아리가또.
나이스.
비켜, 비켜.
거기야?
아,
어.
원핑. 근데 힐 한 번, 힐 한 번 더. 어, 힐이 필요가 없네.
아, 근데 방금 좀 막, 맞, 맞은 거 아니냐, 이거? 좀 위험했는데.
나도 뚫려서 죽을 뻔했어.
한 발, 한 발, 어,
하나가 이거 근처에 있는 아군 따라가더라고.
어, 나 드론 개또다제, 드론 개또다제. 드론 개또다제!
미안해, 피플.
안녕 코나.
내가 깬 거 같아. <laughs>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무 나무.
내가 잘못했어.
아니, 왜 다들 풀핀데 힐을 받지?
몰라, 주던데, 알아서? 어, 개또다제 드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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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깨.
드론 있다, 드론 있다, 드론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드론 어디야?
노마, 그거 있어. 그거, 그거 왔어. 노마드.
여기 홀딩 하실 거예요? 그럼 이거 하나 까드릴게요.
야, 노마드 왔다잉.
어, 깜짝이야.
아니, 아니, 안 와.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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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빼.
풀려, 풀려, 풀려.
와, 피가 이렇게 안 달았다고? 나는
어, 뭐야. 도핑이다 이거. 말이 안 돼. 내가 진다고? 노마드 피해.
아, 레식이 게임이 너무 바뀐 것 같아. 분명 그래도 좀 묵직한 게임이었는데.
노마드 필이야.
형님 창문 좀 나와봐줘. 내가 구멍 쪽 보고 있거든.
그쪽에 야나? 갈비?
다운 조피아.
응, 봐달라고?
어 창문. 쟤 레펠 레펠로 인하거든 지금. 네가 창문 봐줘야 돼.
음, 아, 야라를 못 봤어.
아,
근데 나머지 어디냐?
애들 뒤쪽에, 뒤쪽에야.
야 운마절이다.
이건 몰랐겠지?
노마드 사운드다.
갈 건 빨리 해야 돼. 거기 조심해야 돼. 거기 조심해.
기아타 깔렸다 조심.
노마드 피해.
저 왼쪽에.
철조망?
어, 야, 야.
어, 야나, 야나.
야, 뒤, 저 철조망이 두 명을 죽였거든, 지금.
철조망 쪽에 두 명인가 보다.
오 나이스 밴드!
나이스.
나이스!
바이지루 바이지루 바이지루
일 층, 일 층, 일 층. 아니네?
내 거 똑같다.
이 층.
바이지루 바이지루 바이지루.
전시실.
오, 리치. 복귀 아니야.
전시실, 전시실.
잘하고 있어. 복귀한 거 치고.
나이스. 총알, 총알 한 탄창 뺨.
아,
아 뮤트 걸림.
사이트 이 층 전시실
이 맵은 아예 스폰 킬이 안 되겠네 그럼. 있긴 한가?
하는 놈들이 있어.
안 될 거라 생각해?
있긴.
여기서 여기서 나온 애도 있어. 작업실에서.
와, 저거 다, 그거 당했는데 진짜 그지 같더라, 씨. 기분 개그지 같다. 그거 당했는데.
이거 이게 드론 구멍 막혔는데 크레버 못 가게. 뭐야 이거? 그냥 이거 와봐.
와,
야!
이거 말이 돼 이게?
뭐야 형배 왜, 왜 죽었어 너?
너가 막아.
아니, 옆에 벽 뚫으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돼?
복수했어.
아, 너 나와봐. 나와봐.
잘했어. 그렇지만 우린 이제 벽을 뚫지 못할 거야.
복수했어.
잘했어. 아직 프로스트가 안 죽었어.
씨발, 총알이 왜 이렇게 나오냐.
와 나 이거 탄, 탄 부족해가지고 타창가 못 잡네.
I'm dead.
오!
무기 스킨 바꿔야지. 아, 못 바꿨어.
세끼오레더 뽀마.
어디 어디 까는 걸 깔아야 될까 그냥.
너의 마음이 이끄는 곳에.
좋아. 진정하라고 공격.
안 낚이네. 한 대도 사실 안, 안 맞았어. 진정하라고 훙냥 왜 이렇게 웃기냐.
실패 안 갈 거 스폰 킬 나갑니다. 말리지 마세요. 어차피 일 등 땄어.
와서 코너 스테이션 받으러. 뭐야 너의 코너 안 깔았냐? 야 여기다 깔았다. 야 거기 보여 뒤에서.
조금. 생각해보니까 공격팀한테 파괴될 수도 있겠어. 아주 좋은 조언이었어. 그럼 위해, 널 위해서 너 전용으로 하나 깔아줄게.
닭인데?
아, 받지 마, 너 그냥.
여기 블리츠? 소모핑 블리츠?
그냥 그냥 상어 계단 블리츠. 같이 가서 잡자. 야, 밑으로 떨어질게. 너가 위에서 덮쳐. 어, 알아도 됐어. 아니, 이거 뭐야? 점수 자꾸 멈춰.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점, 점수작 일로와.
<laughs> 살리려 그랬는데.
아, 살려줘?
어.
아, 미안해.
자식, 내, 내 원대한 꿈을 망쳤어.
아!
저기, 저기 상호작용 키를 눌러야 되겠다.
에라이?
야, 스무스 이겼다. 삼 대 이.
나이스.
야, 이거, 이걸
얘 뭐야, 얘 뭐야, 이거 뭐야, 밖에 얘 뭐야?
어, 뭐야? 뭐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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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laughs>
쟤 뭐야.
이걸 바꿔.
공격팀이야?
근데 저거 모티 스킨 어때? 요번 시즌.
이쁜 거 같아.
We need to locate a bomb.
이야, 뚜뚜뚜뚜.
응. 그냥 불러봤어?
음.
아, 알지, 알지.
야간맵인데 야간맵 같지가 않다.
다 깨놨어.
실망스러워, 레식. 옛날 야간맵 감성 어디 갔어? 얘들아 미안하다. 나 여기, 여기까지 끝인가 봐.
Drone has located a bomb.
모찌가 와!
홈킬 조심.
이 새끼 저 십년의 사나이 저거. 아, 저거 어떻게 하라고? 으아!
Five seconds to go.